지금으로부터 꼭 18년 전 이 무대와 같은 공간에서 그 비극은 시작됐습니다.
비 오는 목요일 밤 서울에서 부녀자 2명이 살해됐습니다.
지난 2004년 7월 8일 새벽 시간 서울 성동구 용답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 3층에서 살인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집주인 부부가 외출한 사이였습니다. 현관문의 잠금장치는 외부에서 파손돼 있지 않았고 집주인 부부의 지인인 박은희 씨는 건넌방에서, 부부의 딸 연우양은 안방에서 각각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열 몇 군데가 찔렸을 거예요. 그 다음에 꼬마애는 완전히 그냥 이렇게 너무 잔인했어요. 어떻게 잔인하게 하냐.
칼로 보이는 예리한 흉기에 의해 전부 17군데를 찔린 연우양. 목 부위 난 상처가 치명상이었지만은 방어흔은 없었습니다. 이 집에 새들어 살던 박은희 씨 역시 전부 18군데를 찔렸습니다. 그중 치명상은 심장 부위 자창. 그런데 박 씨의 양손에서는 연우양과 달리 방어흔이 확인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깨가지고 뭐냐고 막 놀랬을 거 아니에요. 상황이 그러니까 일어났겠지. 이랬다가 그냥 하지라니까.
당시 경찰은 범인이 자신을 발견하고 저항하는 박 씨를 먼저 살해했고 그 소리에 깬 연우양을 연속적으로 살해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비가 많은데도 남아있더라고. 그 신발 족적도 내가 이거 찾은 거예요. 이거.
사건 현장 내부뿐만이 아니라 그 외부까지 샅샅이 살피던 중 아래층인 2층 베란다 지붕에서 전부 5개의 발자국을 찾아낸 겁니다. 그 흔적을 통해 범인이 아래층 지붕을 걸어와 열린 베란다 창으로 침입했다고 본 경찰. 이웃들의 생각처럼 범인은 인접한 이웃 건물의 옥상을 통해 아래층 지붕으로 접근한 것으로 추정됐다고 합니다.
발자국은 왜 보냐면 중요한 게 단독범이냐.
아, 종류가 몇 개냐.
그렇지. 그러면 이제 여러 명이 들어올 수도 있고.
음.
그 정황을 딱 보는 거예요.
집 안에서 찾은 미세한 족적과 지붕에 남은 흔적을 대조해 보니 그 크기뿐 아니라 문양까지 정확하게 일치했습니다. 단독범으로 확인된 범인. 그가 신었던 신발은 사건 발생 시점으로부터 6년 전 생산돼 동대문 시장에서 판매됐던 제품으로 사이즈는 280mm로 확인됐습니다.
쭉쭉쭉쭉 나가다 보니까 이제 아니 나온 거 아니에요.
당시 수사를 통해 유력한 용의자로 부각된 인물은 숨진 박은희 씨의 전 남자친구였던 오창식이었습니다. 그는 다수의 가택 침입 절도 전과가 있는 인물로 박 씨와 교제할 당시 2번 이상 사건이 발생한 3층 집에 방문했다고 합니다. 경찰은 오창식이 전 연인인 박 씨를 살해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얼굴을 아는 연우영까지 숨지게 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용답동 부녀자 살인사건의 피고로 법정에 선 오창식은 수사기관에서 한 자백과 현장 검증을 모두 부인했습니다. 이례적으로 검찰 조사 역시 증거 능력이 없다고 판단한 재판부는 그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간 그 목격자도 찾았다니까. 그런 게 맞으니까.
목격자는 누군가 급히 계단을 내려가는 인기척에 밖으로 나와 본 사건 현장 뒷집에 살던 인물이었습니다.
오토바이도 어두운 색깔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리고 우비도 어두운 색깔을 입고 있었고 네. 이 후드를 쓴 거는 정확하게 기억이 나고요.
공교롭게도 사건이 일어난 그날 오후 새 운동화를 신은 오창식은 번호판이 없는 자신의 오토바이를 서초동에 버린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노란색 바구니가 달린 오토바이를 말입니다. 오창식의 수상한 행적은 사건 당일 그를 만난 친구를 통해서도 확인했다는 경찰.
오토바이를 팔았고 곧 중국으로 갈 거라고 했습니다. 사건 당일 밤 오창식의 부탁으로 제 차에 짐을 실어 오창식 어머니 댁으로 옮겨졌습니다.
사건 당일 자신의 행적이 수상해 보였다는 점을 인정하는 오창식. 하지만 자신의 입장에서는 그런 식으로 행동할 수밖에 없었다는 게 그의 설명입니다.
죽은 것도 어머님한테 들었어요. 어찌됐건 나한테 조사는 올 거고 도둑놈이 내 집에 경찰 올 거 뻔히 알면서 그걸 가지고 있을 수도 없잖아요. 그냥 그 사람들은 짜맞추기 한 거죠. 먹잇감으로 좋잖아요. 저는 전과자예요. 더군다나 현재 도둑놈이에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건 당일 어머니를 찾아왔던 경찰이 전 연인이던 박은희 씨의 죽음을 전해줬다는 게 오창식의 주장입니다. 수수께끼만 남긴 채 무대에서 퇴장한 레인코트 킬러. 그가 무대 위에 남긴 흔적들을 노련한 연출가와 함께 되짚는다면 의외의 단서를 찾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 적임자는 김원배 범죄수사연구관입니다.
용의자가 범인이 아닐 수 있다. 왜? 그 스토리는 상당히 <laughs> 현장과 안 어울리는 스토리야.
오창식은 용답동 살인사건이라는 무대와 어울리지 않는 배우인 것은 물론 그의 스토리 역시 어색하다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적용해볼 연극 유추 기법. 오창식의 얘기 중 시작 부분인 발단부터 김수사연구관과 함께 살펴봐야겠습니다.
동기는 아직 따질 때가 아니지만은, 근데 현장에 와보니까 반항 흔적이 없다, 많이 없다 보는 게 반항.
경찰은 건넌방에서 TV를 보던 박은희 씨가 오창식과 마주쳤고 이에 저항을 하다 살해된 것으로 판단을 했지만 무대 위에서는 피해자들이 반항한 흔적을 볼 수 없다는 게 김 연구관의 의견입니다.
이분들이 누워있는 자세에서 혈흔이 벗어난 바가 없어요. 이동한 흔적이 없어요. 성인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이불에도 똑같이 자창이 그대로 고스란히 있으니까 누워있는 상태에서 그냥 엉겹결에 당했다고 봐야지.
이불 위에 칼자국 있으면 자고 있던 사람을 찌른 거잖아요. 일부 방어원이 있는데 아마 찔리는 순간 순간적으로 깨고 또 이제 오른팔과 왼팔을 허우적거릴 때 베인 상처로 보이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안방에서 발견된 어린 여학생 같은 경우도 침대 머리 쪽 보면 분출 혈흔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누워있는 상태에서 경부 자창을 입었고 그 상태로 동맥혈이 튀었다. 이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경부 자창이 워낙 치명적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즉사예요.
경찰은 이 사건을 전 연인인 박 씨와의 결별에서 비롯된 오창식의 지정범죄로 정의했지만 법의학자들의 눈에는 이 사건이 전혀 다르게 보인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이 주목한 대상은 어린 연우양이었습니다.
오히려 이 12세 여자 아이에게 더 잔인한 상처가 보이게 돼서요. 그 특정 집단에서 사용하는 그런 목을 베어서 뭔가 하는 의식처럼 의도를 가지고 목을 벤 형태가 보여서요. 그렇게 한 게 소리를 못 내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닌가라고 그러는데 그런 것 치고는 너무 과도해요.
살인 연극에서 얘기의 절정은 살인일 겁니다. 하지만 정작 같은 무대 위에 있던 다른 인물들과 이렇다 할 갈등 과정 없이 홀로 극의 절정으로 치달은 범인. 그것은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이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집에 두 번 와본 적도 있었고 또 이 집안에 누가 사는지를 아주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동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번도 파악하지 않은 채로 집에 침입해서 범죄를 했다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납득이 되지 않는 부분이 많다.
연우양 아버지의 존재를 알고 있던 오창식, 살인을 계획했다면서 준비도 없이 현장을 무작정 찾을 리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현장에 찍힌 발자국 280이었거든요.
저는 260인가.
선생님 키 어떻게 되세요?
저는 170도 채 안 될 거예요. 168인가?
발 길이인 신발 사이즈만으로 범인의 키를 완벽하게 알 수는 없지만 통상적인 범위 안에서 추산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280mm의 신발 사이즈를 신는 사람의 실제 발 길이는 266mm 정도로 계산을 해낸 거예요. 대입을 해봤을 때 179.3cm 정도 될 거다.
당시 용의자였던 오창식과는 약 11cm 이상 차이가 납니다. 살인을 목적으로 그날 이곳을 다녀간 범인, 짧은 범행 탓에 그의 흔적이 남지 않은 걸까. 그런데
여기에 개발자가 있다는데 특이한 거네.
쉽게 알아채지 못했던, 아니 사실 주목하지 않았던 흔적입니다. 그동안 배제됐던 등장인물, 까미와 범인의 마지막 시간 속에 우리가 알고 싶던 중요한 얘기들이 담겨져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이 정도의 변이라면 사건이 이제 발생이 되고 개의 공포감이 굉장히 컸을 때 뛰면서 침대에 남기지 않았나. 개들이 공포감이나 두려움 뭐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 많이 숨습니다.
위기 시 주로 가구와 벽의 틈과 같이 좁은 공간으로 숨는다는 개의 습성. 까미가 남긴 흔적은 건넌방의 벽을 따라 기역자 형태로 분포돼 있습니다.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있었을 텐데 개를 다시 잡았어야 됐기 때문에 이게 지금 한 번에 옮겨진 형태는 아니고요. 여러 번에.
까미에게 손이 닿지 않자 박 씨의 시신이 놓였던 침대를 이리저리 옮겼던 범인.
그랬으면 이 침대 뒤쪽 공간이 또 그렇죠.
생기겠네.
급기야 침대 머릿장까지 매트리스 위로 끄집어낸 걸로 보입니다.
공포에 질린 개를 잡는 게 쉽지가 않아요. 발버둥 칠 때 웬만하면 잡지 못해요. 앞발로만 밀어내는 게 아니라 뒷발로 네 발을 같이 밀기 때문에 많이 긁죠, 이런데 이렇게. 되게 나뭇가지로 싹 긁힌 것처럼 좀 세게 긁히죠. 그리고 심지어 그 사람이 물렸을 수도 있고요.
잠에서 깰 틈도 없이 순식간에 살해된 두 피해자에게서는 범인의 DNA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범인과의 상호작용이 없어서입니다. 그날 이 무대 위에서 최소 20분 이상 범인과 접촉한 유일한 대상은 반려견 까미입니다. 그 과정에서 범인을 물거나 할퀴었을 까미에게는 그의 DNA가 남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에 대한 분석은 안 했어요.
그 이제 생각 안 했어요. 걔 짖으니까 죽인 건데 그거 뭐 이제 부검한다고 해서 뭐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날 까미가 범인에게 남겼을 흔적. 사건 발생 직후 경찰의 용의선상에 올랐던 이들 중에 수상한 상처가 있었던 인물은 없었을까? 그런데
아, 그리고 그 뒤에 집 그 개가 의심스러운 사람이었어요. 할킹 자국이 있었다고 들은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용의자는 개였어요.
목격자.
지금껏 목격자로 알고 있었던 뒷집 남자의 몸에서 확인됐다는 수상한 상처들. 경찰 서류에 따르면 사건 직후 뒷집 남자를 조사했는데 그의 오른팔과 오른다리에 활키어진 상처가 있었다고 합니다. 현장에 남은 족적과 뒷집 남자의 신발 사이즈도 정확히 일치했고 남자가 살던 옥탑방을 경찰이 루미놀로 검사했는데 혈흔 반응도 나왔다고 합니다. 우리의 요청에 흔쾌히 만남에 응해준 뒷집 남자.
혹시 그거 발 크기가 몇이세요?
저 79.
앞서 봤듯 현장에 남은 범인의 족적은 280mm입니다. 사건 당시 몸에 나있던 상처에 대해 묻자 망설임 없이 설명을 시작하는 이정진 씨.
손에 상처가 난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뭐 그런 과정에서 상처가 일어나잖아요. 근데 이게 저희 옥탑방의 밖에 있는 화장실, 그 손대가 철로 돼 있어요. 거기가 부러져 있어서 거기에 베인 상처거든요.
그 역시 경찰이 자신의 화장실을 루미놀로 검사했을 때 혈흔 반응이 나와 놀랐다고 합니다.
제 입장에서는 선의로 시작한 게 <laughs> 그렇게 돌아오니까 거기에 따른 분노 이런 게 더 컸었던 것 같고.
범인이 침입한 경로로 추정되는 뒷집 옥상에 살고 있던 이정진 씨. 의심의 눈으로 보자면 그의 모든 것이 전부 수상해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두 오해였다는 게 경찰의 설명입니다.
어쩌면 남겼지만 참 어머 놈을 체포해가지고 또 난리가 난 거예요. 형사들 80%가 민영 나오면 혈흔반으로 다 생각하는 거야. 시료를 갖다가 이제 국립과학수 연구소 가서 그게 보니까 그게 안 나와버린 거야.
사람 피가 아니야.
원점부터 다시 살펴봐야 합니다. 까미에게서 찾은 단서에 더해 냉정하고 직관적인 분석이 필요합니다.
아, 그렇구나.
범인의 마음으로 현장을 바라보는 권일용 교수.
옥상으로 와서 보니까 안방엔 아이가 혼자 자고 있어서 깰까봐 침입 시도를 하지 않고 보니까 여기 지금 창문이 열려 있는 곳에서 시도를 했는데 들여다보니까 저쪽 반대편에 쉽게 들어올 수 있는 지금 상황이 보인 거죠. 그래서 막상 가보니까 굉장히 위험했던 거예요. 그래서 범행을 다 끝난 다음에 굳이 또 그렇게 많은 길을 돌아가기보다는 이미 두 개를 잘라 놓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갔을 것이다. 현장에 오면 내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범인의 눈으로 보면 보이는 게 되게 많죠.
이 집에 꼭 침입해야 했지만은 이 집을 와본 적은 없던 인물. 반려견 까미와 현장 상황을 종합해 볼 때 범인은 이런 인물이라고 합니다.
분명히 경험이 있는 사람, 그리고 상당히 그 내면에 많은 억눌린 분노가 있고 잔혹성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그 잔혹성이 한 건으로 그칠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직접 본인과 관련된 어떤 원한 관계가 있어서 복수나 어떤 앙갚음 등의 목적으로 침입했을 가능성도 있겠지만 누군가의 지시나 교사 혹은 부탁을 받고서 행한 경우일 가능성도 물론 당연히 열어놔야 되겠죠.
연쇄 살인마들에게서 보이는 과도한 잔혹성을 지녔다는 범인 때문에 현재 교도소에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게 전문가의 판단입니다. 그런데 여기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지난 2012년 한 무기수가 그린 것인데 살해된 두 사람과 강아지 펜스를 묘사했습니다. 바로 용답동 사건 현장을 담은 그림입니다. 대체 누가 사건 현장의 그림을 그렸던 걸까?
우리가 보통 그림까지 다 그리고 하면 범인이 아닌 다음에 가능하냐 그런 생각이 들잖아. 이병주는 그 살인의 프로페셔널 놈이에요. 살인의 프로 살인마예요. 프로 살인마.
그는 바로 지난 5월 우리가 방송으로 다뤘던 이병주였습니다. 지난 2004년 발생한 석촌동 전당포 살인사건으로 공범과 함께 검거돼 무기징역을 선고받았던 이병주. 이후 같은 해 일어난 방이동 빌라 살인사건으로 또다시 무기징역을 선고받아 이른바 쌍무기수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전문가는 이병주의 진술과 그림을 무게 있게 바라봅니다. 그가 용답동 사건을 공범에게 들었다고 주장하던 중 검찰 관계자와 나눈 대화 때문입니다.
대화 속 피해자들은 실제와 달리 모녀 관계로 지칭되고 있습니다.
피해자 두 명 사이의 관계를 아는 사람이라면 엄마와 딸이라는 진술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내용은 경찰에게서 들은 것은 확실히 아니죠. 오히려 이 사건을 저질렀지만 그 두 명의 피해자 사이의 관계가 무엇인지 정확히 모르고 엄마와 딸이라고 미루어 짐작한 사람에게서 들었을 가능성이 높죠.
이병주는 용답동 사건과 관련된 메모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치 암호처럼 보이는 내용, 해독을 해보니 누군가에게 들은 정보를 잊지 않기 위해 자신만의 방법으로 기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결국 이병주는 용답동 사건을 경찰에게 접한 것이 아니라 교도소 안에서 누군가를 통해 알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결정적으로 이병주의 키는 160cm로 용답동 사건의 용의자의 예상 키와는 크게 다릅니다. 그의 곁에 있었던 사람들과 또 그 사람들이 접했던 인물들을 꼼꼼히 거슬러 올라가면 그 끝에서 진짜 범인을 만날 수도 있을 겁니다.
선생님 치킨 발전 280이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 사람이 물렸을 수도 있고요.
78 정도 봤던 것 같아요. 왜소하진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쩌면 그보다 먼저 범인의 시그니처를 읽어내는 베테랑의 눈에 포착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유족들한테는 그 가슴 아픈 얘기죠. 그 사건의 그 범인들은 꼭 검거를 해가지고 그 처벌을 받게 하는 것이 뭐 수사관들의 입장이 아니겠느냐. 당연한 일이죠.
18년 만에 무대 위로 소환된 용답동 부녀자 살인사건의 범인. 이제 범인 검거라는 연극의 마지막 대단원의 장이 열릴 차례입니다.